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한 3시간 정도는 외국곡인데 우리나라에서 동요로 불리우고 있는 곡들을 다뤄봤었습니다. 옹달샘이라든가 또 오 브리넬리, 그 다음에 여행자, 이게 다 외국곡들이었죠. 근데 오늘은 순수한 우리나라 동요입니다. 오빠 생각, 이 곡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곡을 들으신 다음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1920년대 시절이니까요. 뭐 거의 100년 된 이야기입니다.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 잡지, 그 타이틀도 어린이입니다. 그 어린이에 출품을 한 소녀가 최순애 씨인데 12살 때입니다. 이 오빠 생각을 출품을 했는데 당당히 입상을 하게 됩니다. 그 이듬해에는 이원수라는 15살 난 소년이 고향의 봄, 그걸 가지고 또 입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이 최순애 씨하고 또 그 이원수 씨는 편지로 계속 사귀다가 10년쯤 지나서는 드디어 집안에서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까지 하게 되는 그런, 지금으로서는 뭐 있을 수 있는 얘기겠지만 그 당시에는 상당히 획기적인 그런 사연이 되겠죠. 그런 사연이 있는 곡입니다. 최순애 씨의 오빠가 일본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관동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조선인에 대한 핍박이 심했죠. 뭐 학살도 하고, 그래서 피해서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 귀국 후에도 일본 순사가 계속 감시를 하고 따라다니기 때문에 오빠가 서울로 떠납니다. 서울로 가서 가끔 수원 집에 이렇게 다니러 오고 그랬는데 그만 선물 사가지고 온다고 하던 오빠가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던 최순애 씨가 그 사연을 가지고 동시를 쓴 겁니다. 실화죠. 거의 실화입니다. 이 곡은 5년쯤 지나서 박태준 씨가 곡을 붙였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원수 씨가 작사를 한 그 고향의 봄은 홍난파 씨가 곡을 붙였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런 그 동요 두 곡이 이렇게 해서 이제 탄생이 되게 된 거죠. 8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또는 4분의 3박자 뭐 이런 경우에는 대개 그 멜로디를 먼저 불고 그 뒤에 베이스를 두 번 붙이는 것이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혹자는 뭐 이런 경우에 후타, 그 후베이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하여튼 앞에 베이스를 안 넣고 뒤에 베이스를 넣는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곡도 마찬가지로 앞에는 그냥 멜로디를 불고요. 뒤에 두 번째, 세 번째 베이스를 합니다.
네, 먼저 멜로디를 불죠. 네. 자, 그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파트에서는 이제 꾸며주기 위해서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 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꾸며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1파트와 2파트가 좀 어우러지게 되지요. 제일 밑에 가서는요, 2파트에서 옥타브를 해주세요. 멜로디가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옥타브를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한 번 더 들으시고요. 끝나면서 함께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